쓸쓸한 날의 연가. 내 흉곽에 외로움의 지도 한 장 그려지는 날이면 나는 그대에게 편지를 쓰네. 봄, 여름, 가을, 겨울 편지를 쓰네. 갈비뼈에 철썩이는 외로움으로는 그대 간절하다 새벽 편지를 쓰고, 허파에 숭숭한 외로움으로는 아직 그대 기다린다 안부 편지를 쓰고, 간에 들고 나는 외로움으로는 아직 그대 기다린다 저녁 편지를 쓰네. 때론 비유법으로 혹은 직설법으로 그대 사랑해 꽃도장을 찍은 뒤 나는 그대에게 편지를 붙이네. 비 오는 날은 비 오는 소리편에, 바람 부는 날은 바람 부는 소리편에, 아침에 붙이고 저녁에도 붙이네. 아, 그때마다 누가 보냈을까? 이 세상 지나가는 기차표 한 장 내 책상 위에 놓여 있네.